우리나라 팔경 중 하나로 꼽히는 명산. 충북 보은과 경북 상주에 걸쳐 있는 속리산은 사시사철 변하는 아름다움을 우리에게 선사한다. 외부와는 단절된 느낌을 주는 자연. 임금님도 쉬어갔다던 말티재의 구불구불한 길을 지나오면 법의 세계에 다다른다. 우리나라 역사의 시대마다 갈피를 남겨온 호서지방 제일의 가람, 법주사. 천년의 세월 속에도 그 아름다움과 격조를 바라고 있는 곳. 속세를 떠나 법이 머무는 법주사로 지금 천년의 여행을 떠나본다. 법주사를 만나러 가는 길, 우리는 가장 지체 높은 소나무 한 그루를 만날 수 있다. 천연기념물 제백삼 호 속리 정이품송이다. 속리 정이품송은 나이가 약 육백 살 정도로 추정되는 소나무로 높이는 십사 점 오 미터, 가슴 높이 둘레만도 사 점 칠 미터에 달한다.
이 왕이 탄 연이 이제 걸리니까 연이 걸린다고 신하가 말하니까 가정에 이렇게 올려 들어가 주더래요. 그러니까 고마워서 야, 참 고마운 나무다. 이거는 어, 정이품에 대한 벼슬을 내려도 된다 해서 그때 받은 벼슬 이름이 정이품송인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한민족의 아주 꼿꼿한 선비 정신을 일끈 그야말로 충신의 본보기지.
천구백구십삼 년 강풍으로 서쪽 큰 가지가 부러졌지만 육백 년이 흐른 지금도 그 자리를 지키며 오가는 사람을 반기고 있는 속리 정이품송. 그 가치를 따라 길을 오르다 보면 오늘 여행의 종착지인 법주사를 만나게 된다.
육 세기 신라 진흥왕 때 창건되었다고 전해지는 법주사는 전성기 때 속리산 안에서 육십여 동의 건물과 칠십여 채의 암자를 거느렸을 만큼 대찰이었다고 전해지는데, 안타깝게도 임진왜란 때 대부분 건물이 소실되었으며 이후 인조 이 년인 천육백이십사 년 벽암 스님에 의해 중창되었다. 비록 한 차례 전소되는 아픔을 겪기는 했으나 그 역사가 오래된 만큼 지금까지도 많은 국보급 문화재를 보유하고 있는 법주사. 문화재의 보고라 불리는 이곳에서 우리는 국내에 단 하나밖에 없는 오 층 목탑을 만날 수 있다. 국보 제오십오 호인 팔상전이다.
우리나라 현재는 목조 건물로서는 가장 높고요. 화순의 쌍봉사가 이제 화재로 타면서 유일한, 어, 목조 탑으로 되어 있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도에 임진왜란이 끝나고 이 절이 그 많은 전각에 한 채도 없이 다 탔어요. 그래서 이제 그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천육백오 년에 그 사명대사께서 지어오셔서 진디디 속에 거의 한 이십 년을 거쳐서 이 복원한 공사가 바로 팔상전. 그리고 하늘에서 보면 만자의 가장 중심이 팔상전이에요.
화재로 인해 세월의 뒤안길로 사라졌지만 복원을 통해 역사 앞에 그 모습을 다시 드러낸 팔상전. 위에서 내려다보면 법주사가 자리한 지형은 흡사 배의 형태를 띠고 있는데, 팔상전은 이 배를 이끄는 돛이 된다. 배가 바람을 받아 부처님 세계에서 중생 세계로 나아가도록 돕는 역할을 하는 것이다.
법주사가 사실은 처음 미륵신앙으로 창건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뭐 지금으로 얘기하면 법, 법상종의 개념으로 창건이 됐는데, 어, 그 미륵신앙이라는 게 그렇지 않습니까? 나도 부처가 될 수 있다. 나도 열심히 수행을 하거나 열심히 도를 닦으면 나도, 어, 미래에 나타날 부처가 될 수 있다. 이것은, 어, 그 당시의 백성들에게는 상당히 희망을 주는 하나의 그 교리였던 거죠.
고달팠던 현실. 당시 신라의 미륵신앙은 민중들에게 열심히 수행하면 아미타불의 정토에서 왕생할 수 있다는 희망을 안겨줬다. 동양 최대 규모의 미륵불 입상인 금동 미륵대불과 더불어 법주사 팔상전은 당시 불교 문화를 엿볼 수 있는 귀중한 사료임은 물론이거니와 불교의 참 가치를 되짚어 볼 수 있는 중요한 문화유산으로 꼽힌다. 석탑과 달리 사람이 안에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규모가 큰 목탑은 건축물에 가까운 모습. 오랜 세월이 흘렀지만 여전히 장중한 멋을 간직하고 있는 팔상전의 내부를 둘러보자니 절로 고개가 숙여지고 숙연한 감정이 든다. 이 탑의 이름이 팔상전인 이유는 안을 들여다봐야만 알 수 있다. 중앙 기둥의 벽마다 두 폭씩 부처의 일생을 여덟 장면으로 구분하여 그린 팔상도가 그려져 있는데, 이는 글을 쓰고 읽는 능력이 보편화되지 않았던 오랜 옛날에 문맹들도 쉽게 불교의 가르침을 알 수 있도록 전했던 방식이라 한다.
여기 첫 번째 그림인데 저 중앙에 보면은 부처님이 흰 코끼리를 타고 앉아 계시고 하늘에 있는 이제 천신들하고 같이 도수천에서 부처님이 어머니, 부처님 어머님 흰 코끼리를 타고 어머님 뱃속으로 들어가는 태몽을 꾼 상을 그린 것이 도솔 레이상이랍니다.
부처님의 말씀대로 믿고 수행하면 성불할 수 있다는 것을 전하고 있는 팔상탱화의 메시지는 여덟을 의미하는 팔이 아닌 우리들 마음에 얽매인 상을 깨뜨리자는 깨뜨릴 팔이란 글자에서 그 방점을 찍고 있다. 산자락에 둘러싸인 평평한 분지에 자리한 법주사. 그런데 당시의 사람들은 왜 사찰의 중심에 팔상전을 세웠을까? 신라시대 법주사의 가람 배치는 탑 하나에 금당 하나가 있는 전형적인 일탑 일금당이었을 것으로 추정된다. 지금의 팔상전은 바로 그 자리에 서 있다.
학자들 사이에서는 팔상전을 두고 전각이라는 의견과 탑이라는 주장도 분분했는데 대부분의 학자들은 팔상전을 특별한 모양의 전각으로 평했다. 이러한 평가가 뒤집힌 것은 천구백육십팔 년의 일.
천구백육십팔 년도에 해체해서 복원하는 과정에 심초석, 거대한 기둥의 뿌리 부분을 심초석이라고 해요. 거기에 그 장구, 사리장구가 발견돼요.
팔상전의 해체 및 복원 작업 중에 발견된 사리장엄구. 이는 타임캡슐과도 같아 천육백오 년 사명대사 유정이 법주사를 중창했음을 알 수 있었고, 팔상전이 부처님 사리를 모신 탑의 역할 또한 톡톡히 했음을 밝힐 수 있었다. 모든 번뇌와 업장이 소멸된 열반의 의미를 하나로 모아 불멸의 부처가 영원히 머물고 있는 곳. 이제는 쉽게 찾아볼 수 없지만 과거에는 대표적인 불교 문화재로 꼽힐 정도로 그 의미가 남달랐던 목탑. 속리산 산속에 자리한 법주사에 거대한 목탑이 남아있는 것 또한 큰 의미가 있을 터. 법주사가 자리한 보은군의 지리적 위치의 중요함은 사적 제이백삼십오 호인 삼년 산성으로 드러난다. 대전과 청주, 상주, 영동으로 연결되는 유지였던 보은. 신라는 백제와의 국경인 보은에 삼년 산성을 쌓고 국방력을 키워 삼국을 통일할 수 있었다.
보은의 어떤 마을의 형성의 배경에는 분명히 이 삼년산성을 축조를 하면서 지금으로 얘기하면 일자리를 만드는 거죠. 법주사 역시도, 법주사 역시도 부처님의 법을 통해서 백성들을 교화하고 또 백성들에게 희망을 줌으로써 어, 어떤 그런 부처님의 진리를 통해서 어, 그 왕이 얻고자 하는 게 있지 않습니까? 나의 백성. 그런 의미에서 보면 이 삼년산성과 법주사는 어, 우리 한반도의 중심에 내륙에 있으면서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는 그런 어, 어떤 원대한 꿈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의 그 어, 백성들을 내 사람으로 만들려고 하는 그런 보이지 않는 꿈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운명을 걸고 쟁패를 다투던 시기. 당시 신라는 튼튼한 성으로 백성을 지키고 장엄한 절로 백성들의 마음까지 다독인 것은 아니었을까. 바람에 구름 가듯 흘러간 세월 앞에는 답이 없지만 지금도 그 자리를 굳건히 지키며 평온한 안식처가 되어주는 것만은 분명하다. 오고 감이 없고 시작과 끝이 없는 근원의 세계에 계절이 따로 있으랴. 해제를 맞는 산중에는 또 다른 풍경이 열린다. 자연스럽게 녹아든 눈처럼 이곳 풍경과 하나 된 추레암 마애불에는 창건 설화가 조각돼 있다.
말에 경을 싣고 오는데 스님이 잠시 말을 세워서 앉아있는데 소가 움직이지 않고 눈물을 흘리는 것을 농부가 보고 그 자리에서 낫으로 머리를 깎고 송산에 들어오셔가지고 그 동네 분들하고 다 같이 힘을 합쳐서 중창했다는 그런 설화가 있습니다.
활짝 피어있는 연화좌에 걸터앉아 두 발을 내리고 있는 마애여래 의상. 고려 말의 문신이었던 박효수는 법주사를 보고 이러한 시를 지었다. 높다란 사방에 푸른 연꽃 봉우리, 긴 산봉우리 신령스런 근원 몇 겹인가. 문장대는 천고의 이끼 그대로 있고 우타굴 그늘 만그루 소나무 가득하네. 용이 탑 속에 돌아가니 진골이 남아있고 노새는 바위 앞에 누워 성스런 자취 찾는데 삼한을 복되게 하는 건 그 어떤 분인가. 산호전 위에 계신 자금색 부처님이라.
법주사의 가람 구조를 짐작할 수 있는 박 교수의 시뿐만 아니라 이곳 대웅보전을 살펴보면 역시 그때의 흔적과 당시의 위상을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
그 계단을 보면 그 근정전에만 있는 그런 답도가 있고 거기에 원숭이 두 마리가 있잖아요. 원숭이는 그 재상들을 상징하잖아요. 신하들을 상징하는 그 신하들이 두 마리가 다 앉아있어요. 그러면 부처님이 계신 곳인데 왜 제후들, 그러니까 원숭이를 표현하고 임금만 다니는 어도, 답도를 만들었을까? 결국은 부처님을 왕처럼 모셨고, 또 왕이 곧 부처님이었고, 또 역대 왕들이 법주사를 수없이 오고 갔고, 그게 이제 하나의 그런, 어, 문화재로 나타나는 거죠.
지난 이천십팔 년 유월 산사 한국의 산지 승원이라는 명칭으로 유네스코 세계유산에 등재된 법주사. 법주사에서 울려나오는 목탁소리와 독경소리는 주변 산세에 부딪혀 가벼운 메아리로 퍼지고 그의 바람소리마저 더해지면 세상의 근심이 잠시 사라진다. 몸과 마음 모두를 내려놓고 법주사가 건네주는 소리와 풍경에 취하면 이윽고 우리가 꿈꾸는 불법의 세계에 다다르는 것이다. 인도에서 비롯된 불교의 원형을 유지하면서도 중국적인 요소를 계승하며 한국 불교만이 가지는 독특한 다양성을 종합적으로 풀어내는 법주사. 속세와 경계를 짓는 속리산 너른 터에 자리 잡은 법주사는 천년 전에도 천년이 지난 지금에도 도달하고 싶은 극락세계로 우리를 인도하고 있다.
천년고찰은 많습니다만 부처님의 도량을 딱 들어서게 되면 마음이 첫째 마음가짐이 틀려지지 이렇게. 그리고 내가 비록 불교를 믿든 안 믿든 종칠 때 땡 치면서 그래도 그 부처님의 그 은덕을 알고 자비를 알고 마음이 깨우치잖아요. 속세를 떠나서 잠시 오래 뭐 속인들 오래 못 있지만 잠시 왔다 가는 절에도 그 순간이라도 마음이 좀, 좀 깨끗해지고 좀 정서적으로 이렇게 닦아지지 않나 그런 뜻이에요.
세속을 떠난다는 뜻을 담고 있는 속리산. 그리고 생명과 법을 잉태하는 길이 끝나고 시작하는 중심에 자리 잡고 있는 법주사. 세속의 묵은 때를 씻어내기 위해 찾은 길손을 법주사는 묵묵히 보듬고 다시 세상으로 나아가도록 돕는다. 그것이 지난 세월 동안 불법을 전해온 법주사의 역할이고 차안과 피안에서 열반의 세계로 가는 수행이기 때문일 것이다. 속세를 떠나온 천년의 여행. 법주사는 오늘을 사는 우리에게 위안과 평안을 통해 다시 내일로 나아갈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고 있다.